종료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알겠죠? <laughs> 고다연 천원 고마워. 다연띠 다연 사랑 다연이 리바보 에메 다연띠. <laughs> 김도연 만원. 도연아 만원. 아, 쉣. 아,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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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넘어갈 것 같은데? 이거 잠깐 밀어야겠다. 잠시만. 아! 오케이, 됐다. 김도연 사랑해. 김도연 없이 나는 못 살아요. 김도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후루. 우리 도연이 고마워. 도연 아아 김어디 Let's go. 아아 김어디. 아, 우리 도연이 고마워. 우리 존잘 차은우보다 훨씬 잘생긴 응 도연 도현 응 이름 뭐였지? 까먹었어. 여튼간 고마워. 만원. 박삼칠 오천원. 박삼칠 빠빠빠우 빠빠빠우 빠빠빠 어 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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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. 아, 우리 삼칠씨 오천원 감사합니다. 빠빠빠우 빠빠빠우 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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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. 박삼칠디 박삼칠디 복근에 저제 안기무디 삼칠밖에 없어요. 우리 존니 삼칠 고마워. 어, 얘들아 십 초 안에 만약에 천 원이 안 된다 라방 종료 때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. 잉이가 천 원 고마워. 잉이 잉이 사랑 잉이 이래. 매매 잉이 잉이야. 얘들아 화면 터치 하지 말라고. 화면 터치 절대로 하면 안 돼. 화면 터치 절대로. 화면 터치하면 손가락 잘라버려. 적당히 돈도 없는 거지들이 어디서 발언권 없 닥쳐. 그냥 싸물어. 야, 면상 찢어줄까? 입 찢어줄까? 손가락 잘라줄까? 어디서 돈도 없는 것들 아가리 열어 진짜 진짜. 박삼칠 오천원 고마워. 삼칠디 삼칠삼 삼칠일 뭐몇 삼칠 빠빠빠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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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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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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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 삐끼 삐끼. 우리 존니 삼칠 고마워. 존니 삼칠 내 복근에 저제 안기 무비 삼칠 디 thank you. 음, 얘들아 여튼간 십 초 안에 만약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라방 종료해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.
김여원 천원 고마워. 김여원 띠 여원 사랑 여원이랑 메메큐. 정훈이 천원 고마워. 정훈띠 정훈 사랑 정훈이랑 메메 정훈띠. 정나연 천원 고마워. 정나연 띠 정나연 사랑해 정나연 일양 메메큐. 잠시만. 하나 둘 셋. 어 김서영 이천 고마워. 서영띠 서영 사랑해 서영이랑 메메 서영 그그 야야. 어 thank you. 십 십 초 안에 천 원이 안 된다. 라방 종료 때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<laughs> 뭘 봐. 야, 눈 깔아. 닥쳐 그냥. 돈도 안 보... 뭐 하는 거야? 와, 존나 선 넘네 진짜. 야, 돌았냐? 돈 보내라 했지. 아, 씨. 야, 야. 아, 찾아가서 주먹 써야 되나? 좋게 좋게 내놓는 게 좋아. 내 주먹 한 방 맛보잖아? 이 세상 사람 아니야 너네. 솔직하게, 에, 솔직하게, 난 솔직한 편이기 때문에. 여튼야 십 초 안에 만약에 천 원이 안 되면 진짜 방종 때릴게. 거짓말 안 치고. 화면 터치 두 번 하지 말라고. 화면 터치 연속으로 하면 채널 삭제당해. 화면 터치 연속으로 절대로 하면 안 돼. 화면 터치 두 번 절대로 하지 마. 절대로. 절대로 하면 안 돼. 화면 터치 두 번 하는 순간 너네들 이 세상 사람 아니야. 화면 터치 하지마. 채널 삭제되니까. 화면 터치 두 번 하지 말라고. 채널 삭제되니까. 화면 터치 두 번 절대로 하지 마. 절대로 하면 안 돼. 절대로. 어, 십 초 안에 만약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라방 종료 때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
뭐라고?
김지원 천원 고마워. 지원 띠 지원 사랑 지원 일 위 와 뭐 엠 오 어 thank you 카이. 십 초 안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라방 종료한다. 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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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. 마지막 십 초다 진짜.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어, 꺼져. 씨발 꺼져.